저랑 비슷한 규모에 있던 뭐 옆집 아줌마가 갑자기 삼십삼 평으로 넓은 데로 이사를 간대요. 전세가 그 전세나 지금 전세나 똑같대요. 그래서 이사를 간대요. 그 나도 이사를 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러면서 한 이천 년도까지 부동산이 침체가 돼서 가격이 떨어지다가 이천 년도 정도부터 가격이 반등을 하기 시작했는데, 부동산 이, 이때 반등할 때도 왜 반등을 시작했냐면요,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받는 그 기회가 많아지게 됐어요. 그전에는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 잘 안 해줬어요, 은행에서. 그때 그전에 우리나라 이제 경제 성장을 하다 보니까 부동, 개인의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잘 안 해줬고, 그 기업 대출이나 그 신용 대출이나 인, 인보증 쓰는 그런 대출, 누구보다 대신해가지고 이런 대출이 있었지. 그러다가 이제 이천 년도, 년도부터 우리 가지고 있는 부, 주택이 일반 주택, 주택에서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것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아파트 같은 것들은 가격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죠? 그 가격에 비해서 몇 프로를 대출해 주는 거에 금융권이나 이런 데서 이제 좀 이렇게 확신이 선 거예요. 아, 이제 아파트는 주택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막 천차만별이고 오래된 거, 뭐 좁은 거, 넓은 거, 층 넓, 뭐 향 안 좋은 거 이런 게 가격이 다 다르지만 아파트는 보니까 가격이 좀 정형화가 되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거에서 삼십 퍼센트를 해줘도 이게 경매로 넘어가게 되더라도 그 정도 회수는 가능하다. 이런 것들이 되면서 주택을 담보로 대출해주는 분위기가 팽배해졌어요. 그러면서 주택을 담보로 대출해주면 담보를 제공한 근저당권을 설정하죠. 이, 이런 부동산들이 이제 이천 년서부터 해가지고 부동산의 주택 거래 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시작해가지고 이천 년서부터 이천 년도의 부동산 가격 기억하시는지 잘 모르겠죠. 저는 이천 년도에 우리 애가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아이엠에프도 이제 진짜 전면에서 겪었고, 그래서 근데 이천 년도부터 이천 한 우리가 부동산 가격 이천칠 년 정도까지 이제 고공행진을 하죠, 그죠? 그리고 요때부터 요때까지 이천, 이천 년도에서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요때까지는 부동산 갖고 뭐 서울 시내에서도 뭐 이삼천만 가지고도 다세대 같은 거 몇 개씩 살 수 있었고, 전세 가격으로 집을 살 수도 있었고, 수익률 굉장히 좋았었어요. 이천칠 년에 이제 이천칠 년 상반기 마무리되면서 가격이 딱 고점을 찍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외환위기가 오죠. 이천팔 년도에. 그러면서 외환위기가 오면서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지는 않았는데, 부도-, 이, 이천팔 년에 부동산 가격이 이제 이천칠 년까지 쭉 오르고 이천팔 년도에 외환위기, 어, 우리나라 뭐 외환 보유고가 너무 없대 막 그러면서 국제적으로 이제, 이제 우리나라도 그 우리나라 자체뿐만 아니라 외국하고 막 영향을 많이 받게 되다 보니까 이천팔 년도부터는 이제 그 금융위기가 우리나라에 외환보유가 없어서 금융위기가 왔는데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전에 너무 많은 수익률을 올렸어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 이천 년대에 비하면 배, 뭐 배가 뭐야? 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한 삼사백 배. 그리고 우리가, 우리 아파트가 공급된 게 천구, 최초 공급된 게 뭐 천구백칠십 년 말이죠. 그죠? 천구백칠십 년 말, 뭐 반포 이런 데, 개포 이런 데가 칠십구 년, 뭐 칠십팔 년 이렇잖아요. 그때 됐었던 것들이 이천 년도 들어서면서 한 이십 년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십 년 정도가 되고 이천팔 년도가 되니까 이십 년, 삼십 년 정도가 가까이 되면서 요것이 재건축을 해도 되는 요런 연한, 그리고 재건축이 하면 그 이, 이전에 오 층에 있었던 게 뭐 십오 층, 이, 삼십 층까지 올라가면서 이거에 대한 수익률이 되게 좋아지게 된 거예요. 그런 내용을 해가지고 이천팔 년도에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크게 어렵진 않았는데 요때부터 해가지고 한 이천 한 십 년 정도 지나면서부터 한 이 년 정도 지나잖아요. 임대를 놨던 부동산은 임차가 그 전세 가격이 휘청휘청하고, 그죠? 집값이 이때 뭐 십억 이때, 그리고 요때 작은 이제 아파트 공급이 쭉 되다가 임-, 그 작은 그 다세대 빌라 같은 것들이 전세 금액보다 아주 조금만 있어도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대출해 주면서 집을 이제 다세대 같은 거 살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이제 이렇게 되면서 대형 부동산 공급도 요때 거-, 굉장히 많았고요. 많으면서 이제 그런데 실제 체감하는 경우는 요때 집을 부동산을 목적, 그 투기 목적이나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사놨던 부동산들이 한 번의 임대차 기간을 지나면서 이천십 년 요때는 부동산의 전세 가격이 가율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그럼 내 돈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 구입했잖아요. 그런 부동산들이 이때부터는 부동산 가격이 애매하면서 떨어질 것도 같으니까 금융권에서 연장을 해주면서 십 퍼센트는 상환을 해라. 뭐 원래 있었던 대출에서 십 퍼센트를 상환해라. 안 그러면 금리를 올리겠다. 그리고 이천팔 년 요때까지는 우리 시중금리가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랬어요. 여러분들도 집 담보로 대출받을 때 팔 퍼센트도 오 싸다. 어디는 막 십 퍼센트 막 이런 데도 있었거든요. 그냥 금융권에서도. 그렇게 있다가 이제 이, 이, 이때 이천십 년도에는 이 육 퍼센트 그 금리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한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되던 그 금리들이 대출을 상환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일부, 십, 일부 상환이라고 하죠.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상환하지 않으면 금리를 또 올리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때부터 이천십 년도부터 이제 체감이 되는 거예요. 외환위기가 와가지고 우리가 글로벌 경제를 걱정해야 되는 이런 위기에 도착, 그, 그, 맞닥뜨려지게 된 게, 이 금리는 올라가고 집을 그거 대출을 더 이상 대출을 받을 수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이제 팔고 싶, 팔아, 절대적으로 팔아야 될 사람들이 많아진 거예요. 많아진 게 이천십 년도부터 가격이 균형 잡히지 않은 가격의 부동산이 막 나오겠죠. 그러면서 평균 가격을 떨어뜨렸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이전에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오십 평, 육십 평대 아파트가 별로 없었어요. 우리가 뭐 개포주공이 은마, 은마 아파트도 삼십, 뭐 삼십삼 평 뭐 이런, 이런 내용이라 그러면 그런 부동산들만 있다가 이천팔 년 이렇게 주택을 담보로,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해 준 비율이 많아지면서 그 다음부터는 아파트 담보 비율이 높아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육십 평짜리 아파트다, 이런 아파트 공급들이 요 후반기에 그 부동산의 그 가격이 올라가면서 대형 부동산을 막 공급하기 시작했거든요. 우리가 그전에는 아파트를 보면 그 뭐 이천칠 년, 팔 년 요까지만 해도 부동산 아파트를 공급하면 소형평형 의무제 이런 게 있었어요. 그죠? 소형평을 꼭 넣어줘야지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사업을 할 때. 왜? 너무 대형만 지으니까 소형평형을 의무적으로 넣으라고 안 하면은 소형평을 공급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나라에서는 소형평형도 공급해, 균형 있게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때 뭐 육십 평 이상, 뭐, 뭐, 사십 평 이상, 예전에는 뭐 십팔 평, 뭐 십오 평, 십팔 평, 이십오 평, 삼십삼 평, 끽 해봐야 뭐 사십삼 평, 요런 거 한두 개, 요렇게 그, 그렇게 이제 구, 구조가 되다가 막 육십 평, 오십 평 막 이런 것들이 대형 공급이 됐는데, 이때 이천팔 년도에 육십 평짜리 아파트라 그러면 분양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분양을 하면 이 부동산의 가격이, 분양 가격이 최소한 천만 원 이상이에요. 그죠? 그럼 육십 평짜리다. 그럼 천만 원 이상, 천오백이다. 그러면은 십억은 돼요. 그죠? 평균 잡아도 육십 평짜리, 오십 평짜리가 이천만 원이면 뭐 타워팰리스 이런 것도 그, 그, 그 시점에 이제 그 제공, 그 공급이 됐잖아요. 그죠? 오십 평짜리 평당, 평당 이천만 원 했으면 십억이고, 그 다음에 육십 평짜리 뭐 천오백에서도 또 십억이 넘어가요. 그죠? 이런 부동산들을 자기 돈을 가-, 다 가지고 십억짜리 부동산을 자기 돈만 갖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봉급생활자들에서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부동산 오십 평으로 할게요. 가-, 계산 간단하게. 오십 평짜리 부동산을 평당 분양가 이천을 해가지고 십억에 매입한 사람이 있어요. 매입한 사람이 요 십억을 담보로 해가지고 이때 뭐 엘티브이가 육십 퍼센트, 오십, 그러니까 뭐 강남 삼 구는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최대한 육십 퍼센트예요. 그죠? 육십 퍼센트 해주고 저축은행 같은 데 가면 칠십 퍼센트도 해줘요. 그러면 이 십억짜리에서 저축은행에서 무리하게 칠십 퍼센트까지 해주는 이유는 금리가 굉장히 비싸요. 그죠? 굉장히 비싸서 저축은행 같은 데서는 최소금리가 십이 퍼센트고, 그죠? 뭐 연체금리 십오 퍼센트고 막 그렇게 돼요. 근데 시중은행에서는 육십 퍼센트 해줘서 뭐 육억, 이거에 대해서 육억을 대출해준다 그러면 육억에 대해서 이제 사-, 뭐 오 퍼센트다 그러면 오백, 오천만 원이죠. 그죠? 오천만 원 한 달 일 년으로 나누면 뭐 사백 몇십만 원 정도 그 이자가 부담이 돼요. 오 퍼센트일 때 그런데 이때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럴 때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